아, 진짜 체력 박살났다.
아,
공이 어딨노? 알겠네.
아, 저, 저, 쟤들이 좀 작기도 하네, 몸이.
상대팀이?
어,
근데 얘들라서 난 좀 길쭉길쭉한 애들 많을 줄 알았는데. <laughs> 무용하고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아, 뭐 그림 그리고 하는 애들 같아.
근데 우리 사사이로 바꿨지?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방금 판에 측면에서 공격 찬스가 많이 났는데 사사이로 바꾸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공 딱딱한 거네. 사사이.
승주가 이번에는 중인가?
윙백 보는데.
또 윙백이야? 아, 맞네. 승주가 참 맞지? 어디 둬도 일 인분은 하는 저런 애들이.
그래, 잘한다. 시즌이 남은 것 같다.
어, 씨, 뭐야. <laughs> 어, 필립 람. <laughs> 오, 나이스.
그래서, 어, <laughs> 이거.
근데 이오엠이 이제 확실히 피지컬이 좋아. <laughs> 한 개 담그셨는데.
그러니까.
<laughs> 이게 인문학의 힘이다, 새끼들아. 이런 거. <laughs>
지, 지나신 거 알지?
아닐걸? 그냥 설마.
아,
이거 애들 거야, 근데.
아,
포카리.
저기 끌려 저기 안
어, 이거 애들 건데? <laughs> 이거, 이거 명, 명신이랑.
나이스.
오, 씨.
오, 이거 나이스 패스.
아, 아깝다.
다시 먹는.
그럼 하나 사주시면 어째? 아, 근데 우리 초반에 진짜 잘 가독했는데. 진짜 분위기 좋았는데.
그러니까.
거의 올해, 어, <laughs> 거의 올해 인유 최고의 플레이였다.
내려오지를 못했는데.
한 전반 십 분, 십오 분 정도는. 어, 큰일 났다.
오, 아니다. 개발인 것 같다. 오, 아,
어, 근데 맞지? 터치하는 거 보면 딱히. 문,
제 센터백 보는 걔지. 창비? 뭐, 뭐지?
창빈이? 어.
오, 오버래핑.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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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손 왜 들었지? <laughs> 습관이다, 이것도. 창빈이?
어, 아, 오버래핑 쪽쪽 치고 올라오게.
걔가 왜? 쟤도 피지컬도 좋고, 미식 축구 안 하거든?
아, 진짜? 이글스인가?
어, 그럴걸, 아마. 그래서 쟤도, 근데 제가 지금 포지션이 조금 애매해. 그, 막, 피지컬 보면은 수미 이런 거 시켜도 될 것 같은데, 자기가 발밑이 별로 안 좋다대.
아,
어, 발밑 별로 안 좋아가지고. 괜찮아.
와, 지금 근데 공격수 네 명 뛰고 있네? <laughs> 사사이라서. 대운엠, 현우엠, 이오엠, 상잼.
잘 붙이면.
어, 키 좋고, 키가 큰 사람이 둘이 있어가지고.
어이구.
어, 이거 옵사 아닌데.
어.
이거 무슨 큰일 났네. 와, 경에 빠르다.
제가 퍼스트 터치를 너무 사이드로 쳐가지고.
너무 안 좋게 잡아놨다. 어, 뒤에, 뒤에, 맨 뒤에, 끝에. 어!
오, 오, 나이스.
어, 어.
오, 옵인데?
이건, 이건 옵사이드인데?
영신.
아, 큰일 날 뻔했다.
그러니까.
예, 너무 안일했다, 수비들이.
와, 형님, 코어 좋으시네.
어, 문창엠 좋으신. 근데 이걸 referee가 풀어줬어야 되는데.
복수하는 것 같다.
그치? 그, 아까 이오엠이 맞지 부셨던 거.
아,
<laughs> 깜짝 놀래. 내가 그냥 맨오버에서 줄까 하다가 이오엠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와, 개빠르다.
오, <laughs>
아! <laughs>
오.
너무 신나셨다.
아, 엘리트 애들이네, 밑에 애들. 칠. 나이스.
어? 왜 아무도 안 도와주노?
오, 오, 얼굴 맞았네.
축구가 존나 위험한 스포츠 같지 않나? 진짜.
어.
내 지금 손목 인대 나왔거든? 근데 양쪽 손목 인대 다 나갔는데 축구로 둘 다 다쳤다.
아까, 아까도, 아, 넘어질 때? 축구할 때.
어, 넘어질 때 근데 원래 다친 상태에서 넘어져가지고 그냥 평소였으면 그냥 살짝 넘어지는 건데 다 축구를 안 할 수도 없고.
아,
그건 그렇잖아. 발목이 다친 게 아닌데 <laughs> 축구를 안 할 순 없지.
오, 나이스.
나을 때까지 안 하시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아,
맞지? 근데 나 헬스 하고 있, 있거든? 그냥 손목 안 쓰는 거 위주로. 안 하는 게 맞는데 모르겠다. 안, 하, 안 하자니 좀 그렇고.
오, 이거.
우리가 좀 밀리는데.
와, 근데 저기 진짜 형편없다.
마무리가 맞지?
<laughs>
골키퍼 행이야?
어, 어. 어, 저기 하면 헤딩, 이게 타점을 잘 맞추는 애 한 명 있더라. 저, 어, 어,
아, 그, 붕 떠가지고 나 깜짝 놀랐다, 아까 전에.
그 윙백 아니에요?
어, 어, 깜짝 놀랐는데, 그걸, 그 위에서
어어어, 사이드. 어어. 서전트가 진짜 높던데? 그런 거 하는 아이가, 체조 이런 거 하는 아이가.
아, 최대,
아, 체조면 체대인가? 맞지? 뭐 아무튼 그런 쪽인 것 같은데 되게 탄력이, 키가 별로 안 크신 분이었는데, 붕 떠가지고 <laughs> 딱 따내더라.
저, 좀 너무 비어놓는데.
응? 뭐가? 아, 맞지.
저 공격할 때, 어.
계속 놓치는 것 같은데. 왼쪽 윙백이 데이렘 아이가?
맞아요.
맞지? 승주가 중앙이고.
아, 그래 됐네. 됐네.
데이렘이 계속 놓친다, 저기. 윙백을 원래 근데 안 하시는 분이니까.
공격, 윙 하시지.
뭐 어디 다 뛰신다. 윙도 뛰시고, 공격 톱도 뛰시고. 너무 보이는 패스였다, 방금.
여행님은 잡아먹는다. 어쨌든 그 사, 그걸.
<laughs> 좀 무섭다. 이오엠이 무게중심이 좀 높은 편이신 것 같아.
아,
그래서 그 부딪힐 때도 보면은 이게 낮아야 서로 안 다치는데 위, 높으니까 둘 중에 한 명은 다칠 수도 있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야, 문창님 시야 좋다. 이거 혼자 해볼 만한데. 이런 걸 혼자 했는데 <laughs> 일 대일이라서.
당연히. 저기는 다 몸으로 걷어내는 것 같다. 문전에서. 헤딩으로 걷어내는 어, 거의 뭐, 어깨, 가슴.
상대팀? 승주가 진짜 많이 뛰는구나. 위에서 보니까 눈에 확 띄네.
어이구, 어이구.
나이스. 어떻게 연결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잘 벌려줬다. 성경현 오버래핑 타이밍 솔직히 존나 좋아. 내가 중앙 미드필더 니도 느끼지 않나?
어.
경현이 오버래핑 타이밍 진짜 좋아. 딱 뭔가 이때쯤에 올라올 것 같다 싶으면은 <laughs> 바로 가고 패스 딱 주고. 마실래? 애도 하나 사줘야겠다. 헤비 횡령해가지고.
준수는 일한다면서.
어, 그 애견샵에서 강형욱이 꿈이래.
애견샵.
진짜.
아, 나 놀러 가는 줄 알았다.
아니 아니 맨날 거의
처음에.
근데 이거 부산이 아닌 것 같던데.
양산, 양산이래.
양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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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견 카페.
집이 양산이 아니잖아.
음, 어, 그래 그러게.
집제 가야.
그럼 왜 양산까지 가서?
왜, 왜 양산까지 가서 아는 사람이 참
어, 나이스. 오, 나이스. 까비. 그러게.
하루 빼고 맨날 한다면서.
어, 뭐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시간이 안 난대.
의견이셔.
너네 둘 다 오나? 아, 그 기온 온다 했고 오비아이비 오나?
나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준수 올라나 모르겠네.
행사 여섯 시, 다, 몇 시간? 다섯 시간인가 네 시간 아이가? 한 시, 한 시.
축구 공만 열세 시부터 열일곱 시까지.
<laughs> 그 일정 너는 모르지, 아직.
뭔,
그, 공만 차는 건 아님.
아, 뒤에 회식이 있다면서.
그 회식은 다시부터고, 공만 차는 건 아니고, 오, 오, 오!
아, 공, 아, 아, 아. 뭐 게임 같은 거 하고.
아! 어, 무슨 게임하고, 무슨 상품 증정 뭐 이런 것도 있고, 나 대충 봤는데, 그 시트만 대충 봤는데.
아, 진짜? 아, 우리 과 위에 형님도 한 번 오신다더라고.
고학번이가.
공구. 공구인데 공칠 나이.
어, 네가 아는 형님이야?
내 일 학년 때, 아, 내 동기 남자친구라 가지고.
잠깐 뵙겠네, 그러면 몇 번? 아, 진짜?
근데,
어, 씨, 안 돼. 어, 승주 나이스. 와, 미친 새끼네.
어, 알리송 베커네.
노이언
정행이 진짜 약간 느릿느릿하게 <laughs> 탈 아파 가는데 한 번씩 성공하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함.
와, 몸 왜 이렇게 퍼지지?
어?
몸이 너무 퍼져요.
오는 거 아이가 오늘 너무 빡세서.
아, 까비.
횡문근 용해증 오는 거 아이가.
아, 그거.
그게 뭐야?
근육 녹아내리던데. 갑자기 격렬하게.
오랜만에 격하게 운동하면 그 근육이 녹아서 혈액으로 나와.
어. 어? 그 몸 엄청 안,
오줌이
약간 오줌 같은 걸로.
아, 아.
콜라색으로 나오.
아, 그게 몸에 막 치명적인 병이야?
콜라색으로 나오면
아, 그 놔두면 치명적이야.
아, 병원 가서 약 먹어야 되네?
어, 어.
진짜 심하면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반대 답이 없는데?
어,
어, 나이스.
와, 정현이 골키퍼 시켜야겠는데? 원톱의 자질, 자질이 아니었네. 후방의 원톱.
넘겼다, 넘겼다.
나이스.
상잼 들어간다, 상잼 들어간다!
아, 아.
주고,
아, 너무 늦었다.
아, 바로 줬으면 좋았는데.
주고 간다.
패스 애매했다, 패스 애매했다.
오,
나이스.
오!
아이고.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우리 지금 아직 슈팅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오, 이거 나이스. 오,
어, 상잼! 호엠이야?
어.
오, 호엠.
아이고. 오, <laughs>
오!
흘려주고!
오.
오!
아!
근데 이오엠이 뭔가 이오엠 가는 자리 항상 공이 있던데.
유치원이 좋으시네.
거의 인자리.
호자기, 호자기.
예. 진짜 그냥 이오엠이 뛰면 앞에 공이 가요. 뭐 어떻게 튕겨가지고. <laughs> 어, 아, 이제 이제 숨 들어갔다.
너무 무리하지 마라. 너무 사람도 많은데.
이제 시험 치면 시험 치고 나서 온천천 간만에 뛰려고 하나.
아, 다시 시작되나.
그거 우둔살도 시켜놨어.
우둔살?
그거 지방 없는 소고기.
단백질? 아, 진짜? 그런 건 얼마인데 싸나?
어디 거 엠카우 이런 거.
그거 미트리라는 사이트에서 보니까
아,
아, 안 돼, 대이래.
이백 그램짜리 스물다섯 팩에 팔만 원이던데?
이틀이 더 괜찮나? 아, 닭가슴살보다 확실히.
그게 닭가슴살이랑, 닭가슴살보다 나아?
천칠백 원대까지도 빠지던데.
그 잘 모르겠는데 저 닭가슴살 너무 많이 먹어서.
먹기가 좋더라.
맞지? 그거 좀 질리긴 하지. 가격은? 가격이 제일 중요하잖아.
가격 스물다섯 팩에 팔만
좀 비싸지.
아유, 비싸긴 하네.
원이면
닭가슴살 삼십 팩에 한 삼만 원쯤이면 사긴 하잖아. 그래서 조금
이틀리에서 백 개면 구만 구천구백 원? 일걸? 닭가슴살.
경현이지. 아, 누구야? 경현 맞나?
당연히.
근데 세끼 식사로 다 먹는다 치면 그래도 일주일분이니까.
그치. 한 달에 팔만 원이면 뭐. 솔직히 닭가슴살 존나 맛이 없긴 해. 니 어디 거 먹었어, 닭가슴살 원래?
닭가슴살이요? 그냥 계속 바꿔가지고.
근데 그래 안 물리지, 그나마.
근데 이제 웬만한 사이트 다 먹었어.
나 인메이트 거 세 달째 먹고 있는데, 어.
인메이트? 어, 그건 처음 들어봐요.
그게 맛이 마늘 맛, 고추 맛, 오리지널 맛 이렇게 있거든?
음.
근데 한 달 먹었을 때는 와, 씨발 존나 맛있다. 이거 <laughs> 어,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아, 아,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새는 다 맛있게 나온다 얘가. 수비드 처리돼 있고.
맨날 맨날 신세 맨날 신세계.
스테이크가 니가 먹는 거.
음, 그냥 그냥 닭가슴살 수비드 해가지고.
아, 수비드.
아, 닭가슴살 스테이크는 또 괜찮다던데.
어, 소세지도 먹을만한. 소세지 존나 맛있어.
아, 저 소세지 존나 먹었거든요?
어어어, 밥 반찬으로 <laughs> 개 맛있음.
근데 소세지도 일 년 먹으니까 닭, 닭 냄새 올라와요.
질리드나. 아,
그러니까 다 그 같은 결과로 비결돼가지고 그 이상한 닭 기름.
그 단, 단백질 함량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 독- 똑같은 중량 대비.
예, 예, 소세지가 좀 부족해요. 한 십육 그램인가?
아, 스테이크는?
스테이크 이십일 정도 나오던데.
스테이크는 그거 단백질은 충분히 있는데 칼로리가 좀 더 높아요.
어, 아, 높나.
다른 것보다.
그러면 난 수비드 그거 인메이트 거 먹는데 하나에 이십사 그램인가 오 그램 정도 들어있던.
아, 그 정도면 높은 건데?
높은 편.
아, 진짜.
네.
난 누가 추천해줘. 태훈이가 추천해줬나 그랬을 거야.
어,
태훈이가 한참 또 먹고 있으니까.
그 진짜 막 근성량 하면서 빼려면 그거 다섯 개 먹어야 돼.
그러니까 단백질 세 킬로도 안 될 것 같더라.
근데 솔직히 다, 다섯 개는 못 먹겠더라고.
어, 닭가슴살을 다섯 번 먹어야 된다 얘가 하루에. 근데 그건 좀 심해반 것 같고.
나가 뒤지고 싶어. 어,
어,
어, 나이스.
됐다. 아, 느리다.
오,
어, 골대, 골대.
어? 아,
아,
이건 더 커진 것 같은데.
몸이?
네.
계속 꾸준히 운동하시고 유연 닭가슴살 많이 드신 것 같더라.
나이스. 아이고.
근데 미들이 아무도 안 도와줘. 공격 네 명이서 해. <laughs>
그러니까 아까 반대 상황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사 사이니까 두 명이면 퍼질 수밖에 없긴 해. 전부 윙백 자리 커버 나오고 하는 거야.
아, 끝났어. 공부하러 가야 되네.
아, 경민이 시험 없, 끝났지?
나는 그, 어, 학기 수업 다 들어가지고. 시험 기간이가 너, 니도, 민규야. 니 들을 거 많지?
한, 나 세 개, 지금 세 개인데.
아, 세 개만 앵간하다.
조별과제 두 개 있어가지고.
아, 진짜 개족같겠다. 야, 근데 비대면일 땐 조별과제 어떻게 하냐?
그것도 방식 다 교박이던데.
그냥 핸드폰 번호 주고 알아서 해라던데. 핸드폰 번호를 교수가 주고 우리한테 조작.
어, 어, 어. 아, 조를 짜주는 거야?
어, 어, 어.
미리?
아, 그냥 웃긴 게 코로나 심할 때는 그 만나지는 말고 조별과제 하라 해.
그거 어떻게 해? 그 줌 켜서 하나?
그냥 뭐 줌이나 이런 걸로.
카톡으로 하든지 뭐 씨발.
씨가.
대책 없다, 대책 없어.
안 나갔는데. 근데 얘네들 교체 멤버도 많이 없는 것 같지 않나? 맞지? 우리가 유리한 게임이 맞네.
약간 저희 안 웃기고 것 같아.
어. 이번에 이공 애들 진짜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아, 그래. 생각해보니까 저기 지금.
저, 저 십오 번이 그 서전트 그
아, 저분?
저랑 윙백 그 근데 잘하는 것 같진 않던데.
근데 이번에 중앙으로 왔네?
그러니까 운동신경이 좀 좋은갑다.
그냥 빠른데.
오, 빠르다.
어, 우리 팀 저 새로 들어오는 걔 하는데? 어.
그러니까 아까 자세 보니까 괜찮더라.
어, 저 딱, 어, 쟤 진짜 괜찮은데?
아이고
오,
우리 이제 필요한 포지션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센터백 동준이랑 쟤 세워놓으면 괜찮겠다.
선발 많다.
에이, 뭐. 근데 우리 윙은 항상 많았다, 이가.
손컷 손컷 솔 솔샤르.
니도 있고, 동원이도 있고, 영균이도 있고,
이제 동원이 선발. 서 솔샤르 솔.
무한 경쟁 체제, 아이가.
딱 사 쿼터 때 사 쿼터 때 딱 들어가는 거.
그러니까 근데 대회가 없어가지고.
내년에 있겠죠. 그거 백신 빨 늦어도 내년 일월에는 나온다던데.
아, 뭐, 뭐.
나이스.
아, 진짜?
갑시다, 갑시다. 오, 아이고.
아, 대훈해.
아, 앙리 패스 해버렸다.
<laughs>
그것도 봐야 알겠지.
맞지? 백신 또 나와도,
근데 이번에 그게 변, 변종이 오진다면서요.
하,
뭐, 뭐만 하면 변종 나온다는데.
개 씨발 좀, 개봐, 아이가.
이 저번에 저기 금정구에 뭐지?
어, 어, 어,
평강의원인가?
어,
거기 막 집단 나가지고 근데 거기가 명륜 쪽인가 그렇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서 부산대 쳤나 싶었는데 또 가라 사그라들었.
다행히 잘 막았나 보네.
근데 부산이 좀 잘 막은 것 같아요.
어, 어, 맞지? 부산이 막 집단 감염, 와, 문창임 센스 좋았다.
그래서 솔직히 야- 요즘 막 주작이라는 사람 많으니까 부산시도 숨기나? 이러고.
아, 아, 그 확진자래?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데 너무 안 나오니까
나이스. 오. 아,
와, 까비.
잘 막는 건지 발표를 안 하는 건지.
숨기는 건지. 네, 코로나 검사 받았었다, 얘가 네.
아 맞아 맞아. 응.
어, 네, 아, 진짜 존나 아프더라. 너네는 아프지 마라. <laughs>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뭐, 확진자랑 동선 겹치진 않았는데, 병원 갈까 하다가 내 증상 딱 듣더니, 코로나 잘하면 있을 수 있으니까 선별진료소 한번 가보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선별진료소 갔는데, 가서 이렇게 증상 같은 거 말하니까, 여기까지 넣는다, 여기까지 진짜.
어 뭐 이거 거의 뇌까지 넣는다.
진짜?
그 면봉을 존나 안까지 넣는데요.
어, 존나. 어, 이까지 넣어, 진짜.
너무 아프더라, 나. 그, 내가 딱 검사할 때, 아, 이게 뭐 코로나 검사 이제 하실게요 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가라 돼. 이렇게 들어가면은 되게 음압병실 같은데, 조그만 원룸 같은데 넣어놓고 이렇게 기다려, 기다렸거든?
어,
그러면은 우주복 같은 걸 입고 온 간호사 두 명이 들어오는데, 눈을 딱 내놓고 있잖아.
<laughs>
근데 간호사 두 명이 진짜 예쁜 거야.
어,
눈만 봐도. 그냥 그 알지? 남자 약간 간호사 예쁜 사람 들어오면 약간, 어, 씨발 이러면서 약간 가오 잡는 거. 근데 <laughs> 코에 넣자마자 가오 그딴 거 없이 표정 길그러져가지고 내 소리 지르려고 했어. 아, 너무 아파요. 이렇게 소리 지르려다가. 어, 진짜. 너네 아프지 마라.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약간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자애들이 눈망에 있어서 그런지 다 이뻐 보이던데.
응. 어, 어, 맞지. 마스크 끼고 있으니까.
<laughs> 진짜로.
어, 어, 진짜.
다 세상 미녀. 근데 카페 가면
어, 이제 벗으면, 어, 아, 아니었구나.
작사.
대한민국 맞네.
여기 우크라이나인가 이 생각했어요.
어, 나이스.
그 막, 보통 눈은 화장으로 커버가 진짜 제일 쉽잖아.
진짜. 그 그래서 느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눈이, 눈 화장이 진짜.
화장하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근데 솔직히 코로나 걸린 거 무서운 거보다 그 선별진료소 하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아요.
아, 그 나도 갔는데 되게 딱딱한 분위기일 줄 알았거든? 근데 되게 웃으면서, 어, 나는 진짜 내가 코로나 검사 받자길래 세상이 무너진 기분이었단 말이야.
아, 진짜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되게 웃으면서 생글생글 웃으시면서 검사 받을 때도 약간 내 증상 얘기하니까 아, 제가 볼 때는 코로나 아닌 것 같은데 어차피 오시면은 비용도 국가에서 다 내주니까 와서 그냥 한번 받아보세요 이런 느낌이었어. 웃으면서 의사가.
근데 그렇게
아 이거 큰일 났다.
나이스.
웃으면서 안 하면 진짜 지칠 것.
오.
오!
오, 안 들어갔다.
오!
아,
그 웃으면서까지 안 하면 진짜 지칠 것 같은데.
맞지 맞지.
그 몇 개월, 십 개월 정도
어. 예, 그때 느꼈어. 우리나라 방역이 엄청 어, 잘 돼 있구나라고 느꼈어.
잘 돼. 와, 근데 진짜 십 개월이네. 음.
지금 맞지? 거의 그렇지. 이월 막 이때부터 한참 심해졌으니까 일월 말부터.
우한에서 십이월 달인가
어, 그때 첫 기사 막 뜨고 그랬을 때.
중국 다 그러겠다. 중문까지만 중국 혐오자라.
<laughs> 아, 맞네. 아, 맞네. 너네 중문과 아이가.
그거 딱 뜨자마자 아 중문과 조졌다.
좋아하는 사람이 있었나?
<laughs> 입결 개낮아지겠나 이러면서.